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타이페이 토크 백조미입니다.
최세훈.
여기에서 사전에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가 교수님도 너무 바쁘시고 하니까 최대한 미리미리 녹음을 해놔요. 주제를 가지고.
예,
그런데 이번에는 십이월 삼일 날 밤에 한국에서 발생한 이 사태는 전 세계 이목을 집중했잖아요. 그죠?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날짜, 녹음하는 날짜는 십이월 십삼일 금요일이네요.
예, 네.
그리고 내일은 확정된 것 같아요. 십이월 십사일 국회 탄핵소추안 지금 표결에 들어간다 하는데, 그래서 방송에 나갈 때는 이미 결정이 난 거예요.
예, 일단 그렇게 예고됐습니다. 그렇죠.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지난번처럼 불성립이라든지 뭐 통과가 됐다 안 됐다라든지 등등 모르긴 하지만 우리 지금 먼저 녹음을 하고 있다 말씀드리고, 일단은 그날 상황은 한국에 계신 분이 훨씬 더 우리보다 잘 알겠지만 전 세계적으로 거의 모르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렇죠?
네, 지금은 그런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소식이 많이 나갔고 저도 속보를 세 번 냈었어요.
예, 미디어를 통해서. 음,
한국 국내는 당연히 좀 다른 의견들이 원래 있었고 민주사회야 뭐 서로 싸우다가도 합의를 보고 하는 게 그게 민주사회잖아요.
예.
근데 의외로 우리가 말하는 서방 세계에서도 뉴스 플러스 평론이 나오는 거예요.
네. 아, 외신에서 많이들 그렇게 나왔어요.
그렇죠. 근데 저는 그게 조심스러워서 그 다음날 외교부의 보도문 그런 게 있잖아요. 그걸 참고해서 내가 그 뜻을 좀 해석을 좀 하자, 풀이를 하자 이런 생각을 했는데 간단히 말해서 내용이 없었어요.
<laughs> 사실관계를 일단 먼저 밝히는 것이 중요하니까요.
<laughs> 솔직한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그냥 그것만 밝히고 특별히 거기에 대한 말이 없어가지고 아, 이렇게 하다가는 타이완에서는 여기에 관련된 입장을 어떻게 표명할 수가 없다.
네, 네.
저는 이런 걱정도 좀 했었어요.
복잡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예, 여하튼 저는 항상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대한민국 국민 진정으로 민주주의 국가의 모범을 해요.
네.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누구 한 사람에 의해서 이 나라가 그냥 세워지고 흥하고 그런 게 아니라 한 사람에 의해서 망할 수는 있어요.
아, 그럼요. 맞습니다.
하지만 흥하는 거는 절대적으로 전 국민이, 저 그날 너무너무 감동적이었었어요. 어, 그게 쉽지 않거든요.
어, 아,
왜냐면 그런 게 있잖아요. 개인주의 사회 같으면은 아, 그냥 남의 일이니까.
음, 네, 네.
아, 내가 아니어도 다른 사람이 가니까. 근데 한국은 똘똘 뭉치는 데는 정말 대단합니다.
일가견이 있죠.
네, 그래서 이제부터는 제가 그날 현장에 계셨던, 취재는 안 했지만 교수님의 그날 느낌, 뭐 충격이야 다 받으셨겠지만 교수님께서 직접 말씀을 해주시죠.
네. 어, 그럴까요?
예. 네.
네. 제가 사실 어, 십이월 일일에 어, 대한민국 대통령실 민주평화통일자문위원회 국제회의가 있어서 한국에 갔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다음 날 대통령 만나고, 저희가 의장이 대통령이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사무처장 그리고 통일부 장관들을 만나서 지금 한국의 통일 정책 그리고 북한 인권 정책에 대한 회의를 하러 갔는데, 어, 대통령님을 만나기로 한 날 바로 전날 밤에 갑자기 계엄이 선포가 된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지금 그 아침 일정, 오후 일정 다 소화한 다음에 이제 좀 쉬려고 호텔에서 좀, 예, 좀 쉬고 있는데 갑자기 계엄 소식이 나서 저희들이 다 깜짝 놀랐죠.
음. 음.
그래서 야, 이게 진짜 큰일 났다. 그리고 뉴스를 통해서 군인들이 국회를 이 진입하는 그런 모습, 헬리콥터가 네, 맞습니다.
게다가 그 헬기 봤을 때 좀 겁나지 않았어요?
그 헬리콥터, 맞아요.
어, 저는 그 헬기 봤을 때 좀 놀랐어요.
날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이 광주의 기억을 떠올렸다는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거기다가 그 이제 지금 속속들이 밝혀지고 있는 사실에 의하면 그때 국회에 진입한 계엄군이 이 칠공칠 예, 특수부대라는 겁니다.
네.
이 부대는 굉장히 특수한 목적을 가진 참수조라고 불리우는 일당백의 예, 대단한 그런 예, 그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팀들인데요.
그렇죠.
이 팀이 국회에 진입했다는 사실 때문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충격을 받았고, 또 그것과 함께 나왔던 대통령님의 말씀이 굉장히 놀라웠어요.
십이월 십이일까지도 저는 계속 놀라고 있어요.
네, 정말 놀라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야당을 어, 반국가 세력으로 규정을 하시고 또 종북 세력이라고 국가 내란 세력이라고 어, 말하는 부분이 있었고, 또 굉장히 뜬금없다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파업 중인 의사 그리고 예, 의협에 대해서 <laughs> 네, 네.
에. 음, 음. 그러니 처단을 한다고 또 했어요. 아, 사십팔 시간 내에 돌아온다고. 저도 그 뉴스 보고 이게 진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대한민국이냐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맞습니다. 이런 용어의 사용부터가 굉장히 좀 정상적이지는 않은 것 같고, 그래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거는 조금 분노의 어떤 그런 표- 폭발이거나 혹은 그동안에 눌려왔었던 어떤 그런 억눌려 있던 심정이 감정적으로 폭발된 사건이 아닌가 하고 의심하고 있는 부분들도 많습니다.
아이고. 음. 네. 그렇죠.
방금 이제 경제 문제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외교 안보 문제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네. 네.
이를테면 지금 미국에서는 트럼프로 내각이 교체되고, 아, 그러니까 대통령이 새로운 시- 새로운 정부가 만들어질 것이고, 일본도 지금 얼마 전에 정부가 바뀌었습니다.
네.
그리고 러시아는 지금 우크라이나 문제랑 북한 문제 때문에 굉장히 시끄럽고, 또 중국과는 지금 최근에 이제 한국과의 외교 관계를 좀 회복하자는 의미에서 방한 논의가 있었어요.
네.
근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완전히 끝나버린 겁니다. 네, 네,
저도 걱정입니다. 이거. 그러니까 정치하는 분들이 좀 제대로 잘 해주시면은 국민들이 더 잘 사는 아주 윤택한 삶을 누릴 수 있다, 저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그런데 네.
혹시 코리아 디스카운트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예, 예, 예.
네, 방금 기자님이 말씀하신 거를 우리가 코리아 디스카운트라고 합니다.
맞아요. 네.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어떤 저력이 있고 문화가 있고 국민들이 열심히 노력하고 기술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제대로 평가를 못 받아요.
음.
최근에 블룸버그의 신문에 나온 것을 보면 민주주의의 발전과 민주주의의 안정이 얼마나 두 나라의 경제에 큰 차이를 보는, 보여주느냐 하면서 그 사례로 타이완과 한국을 비교했습니다.
음. 한국 비교했죠? 예, 예, 예.
네. 지금 타이완의 이 주식시장이 굉장히 고도로 성장하고 있고 또 그것을 힘입어서 이 기술과 반도체와 관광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지금 타이완 정부가 국제적으로 예, 유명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네. 음. 네네.
반면에 한국의 지금 삼성전자라든지 뭐 현대자동차는 잘하고 있지만 엘지 배터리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지금 정말로 예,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데요.
음. 네.
거기에다가 이런 계엄 문제까지 나오면서 지금 대외 신인도가 엄청나게 추락을 했습니다.
음. 그렇죠. 그 신임도 맞아요.
네.
그거만큼 중요한 게 없다고 생각이 되는데 왜냐면 믿는 도끼에 뭐 발등 찍히다 이런 것처럼 내가 한번 찍히니까 무서우니까 이제 접근을 안 하려고 할 그럴 사람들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발등 찍히는 거죠. 음. 그럼요. 네. 어, 여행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우리가 정말 실물 경제에서 여행이라든가 관광이라든가 이런 문제, 그리고 한국이 그동안 노력해서 쌓아왔던 소프트 파워가 있잖아요.
네. 음. 네네.
K컬처를 통해서 쌓아왔던 소프트 파워가 이번 두 시간 동안의 문제로 송두리째 무너져 버렸고, 이렇게 오명이 된 것이 정말 한스러울 뿐이에요.
음.
일반 시민들 입장에서는 당장 자신의 생계가 예, 지장을 받게 되니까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생계지죠. 대통령이 그걸 너무 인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어, 왜냐면 십이월 십이일 대국민 담화를 또 봤을 때 이번엔 좀 길었어요.
네. 음, 네, 네, <laughs> 네.
일 분 오십일 초가 아니라 <laughs> 이번엔 좀 길었는데 아니 근데 왜 자꾸 변명만 하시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끝으로요.
그렇죠. 네.
우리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그러는데 윤 대통령이 십이월 십이일 오전 대국민 담화에서 간첩 얘기를 하면서 계속 중국을 거명을 한 거예요.
음, 네, 네. 네네네네. 네네네. 네, 네, 네.
대한민국 국민의 입장으로 국가 원수가 대놓고 어떤 나라 누구는 다 간첩이다.
음,
중국과 손잡는 걸 내 꼴을 못 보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 왜 이러지?
맞다. 네.
저는 객관적으로 보거든요.
그게 그동안에 쌓아왔던 대한민국의 외교 역량도 순식간에 예, 굉장히 아주 저급한 것으로 만들어버린 것 같아요.
어떻게 보세요? 음,
외교라는 것은 굉장히 세련된 것이고 굉장히 정제된 언어를 통해서 아주 미묘하게 말을 해야 되는 것인데 어, 안타깝게도 우리 대통령께서 정치도 외교도 다 유튜브를 통해서 공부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이고, 어, 네.
그것도 특히 극우 유튜브들의 잘못된 뉴스나 좀 페이크 뉴스 같은 것들을 너무 많이 영향을 받으시기 때문에 이런 문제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방금 이제 우리가 언론에서 어떤 정보를 제대로 된 것을 택해야 될 것인지, 그리고 어떤 것을 믿어야 될 것인지 좀 현명한 선택을 해야 되는 어, 그런 기로에 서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음, 음, 음. 저는 국민들이 아주 현명하게 선택을 할 거라고 저는 믿고요.
네, 네, 네,
대한민국 국민들 다 슬기로운 분들, 저 그거 굉장히 믿습니다. 민주화 길로 가는 데 있어서 한국만큼 이렇게 잘한 나라 음, 없을 것 같아요.
네, 아니, 그 지금 민주주의 회복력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하세요.
네, 네.
지금 광화문과 여의도 앞에서 시위를 하는데 과거처럼 뭐, 뭐 최루탄을 쏘거나 돌을 던지거나 유혈 사태가 나는 게 아니라 지금 아이돌 응원할 때 하는 아- 응원봉을 가져가서 그 앞에서 케이팝 댄스를 추면서 지금 시위를 한다는 거 아닙니까?
에이, 그, 그게 없죠. 맞아요. 아, 네. 예, 그치, 그렇지 않아도 마마인 국회라고 돼 있는데. <laughs> 예, 오늘 좀 엄숙한 화제이긴 한데요.
네. 네.
오늘 십이월 십삼일 금요일 날 우리가 녹음을 했고요. 그래서 토요일 날 어떻게 될지 우리는 잘 모르지만 화요일 날 방송으로 나가게 됐습니다.
예.
오늘 교수님 나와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대배덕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진행의 백조미였습니다.
최세훈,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